영상 먼저 보겠습니다.
으시시한데? 어?
예루살렘에서 오는 길이지. 있는 거 다 내놓아야겠어.
아, 안 돼!
안 돼? 그럼 따끔한 맛을 봐야겠구만.
안 돼! 안 돼! 으, 으, 도와줘.
아, 아니 너는 예루살렘에 있던 탁구?
제사장님.
흠. 음.
제사장님이다.
제사장님! 제사장님! <laughs> 하나님이 제 소원을 들어주셨을까요?
음? 하하. 어우, 탁구야. 그럼 그럼. 하지만 더 노력해야 된단다.
바로 우리처럼 말이야.
오?
하하하하. 우리 레위인들은 율법을 아주 철저히 지키는 거룩한 사람들이지. 우와, 다들 멋져요.
에이, 야, 사마리아인은 여기 오면 안 돼.
어?
사마리아인?
저런 사마리아인은 우리 이스라엘의 수치예요.
같이 있기도 싫군. 흥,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? 흥. 제사장님, 하나님이 당신을 보내셨군요.
뭐야, 곧 죽게 생겼잖아. 어쩐다. 탁구야, 미안하다. 제사장은 시체를 만지면 절대 안 되거든.
어,
그런데 너는 아무튼 미안하다.
어, 제사장님. 우리는 거룩한 레위인 김치맨! 어, 얘들아, 도와줘. 어, 도와줘.
어, 타쿠야, 괜찮아?
어, 깍두기 안 돼! 우리는 거룩한 레위인이잖아. 레위인은 불결한 걸 만지면 안 돼.
하지만...
어서 가자. 누군가 도와주겠지. 타, 타쿠야, 미안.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.
어, 얘들아.
가자.
어? 이봐요! 괜찮아요? 이봐요!
도와주세요.
괜찮아요?
너는 사마리아인? 어? 이건 당신이 나를 도왔나요?
다행입니다. 괜찮아지셔서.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.
어? 왜?
어?
사마리아인인 당신이 나를 도왔나요?
당신이 불쌍했어요.
네?
도움이 필요해 보였어요. 그래서 도왔을 뿐입니다.
감사합니다. 당신이 진정한 이웃입니다.
오늘은 다섯 명의 등장인물이 나오는데 어, 율법학자가 묻습니다. 제 이웃이 누굽니까? 이것에 대한 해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암호를 보고 이름을 맞춰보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이제 오 학년 되니까 잘하는 것 같아요. 자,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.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. 아멘. 예수님과 율법학자가 대화를 나눠요. 율법학자는 어, 삼촌이 생각하기에 대학교 교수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미 율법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누구보다 뛰어난 지식을 갖고 있습니다. 자기의 그 맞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, 그 의지되기 위해서 물어요. 예수님께. 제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죠? 율법에 뭐라고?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니? 라고 다시 말씀하십니다. 어, 잠시만요. 성경에 나온 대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습니다. 내 말이 옳다. 그렇게 해라. 그러자 다시 한번 질문해요. 율법학자가 자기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미 알고 있어요. 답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율법학자가 다시 묻습니다. 그러면 제 이웃이 누굽니까? 그러자 이제 사마리아인 오늘 나왔던 이야기가 나옵니다. 옛날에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리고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여리고에서는 그 동굴이 많고 험한 지형을 갖고 있어서 강도들이 많이 있었다고 해요. 유대인이 한 명이 이제 강도를 만나서 뒤지게 맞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렇게 누웠어요. 죽기 일보 직전. 네. 죄송해요. 속된 말 써서 죄송합니다. 네. <laughs> 맨 처음에 제, 제사장이 나타나요. 제사장. 제사장은 죽, 예를 들어서 가, 유대인이 만지다가 죽게 되면 제사장이 벌을 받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갈 수밖에 없었어요. 그러니까 일부러 피한 게 아닙니다. 이해했죠? 제사장의 마음을 헤아려 주세요. 자, 두 번째. 자, 질문하지 말아서 헷갈려요. 자, 제사장의 마음은 이러했다. 자, 그리고 자, 두 번째 레위인입니다. 레위인은 제사장을 돕는 역할을 해요. 그 제사를 드릴 때. 그리고 율법을 가르칩니다. 그래서 스스로 거룩하다라고 얘기해요. 근데 레위인도 역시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사람 몸에 피가 묻어 있으면 부정한 것이라고 해서 만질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또 레위인도 어쩔 수 없이 지나갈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. 자, 없어요, 없어요, 없어요. 네. 마지막 사마리아인이 나오는데 여러분 그 우물가의 여인 기억납니까? 우물가의 여인은 유대인들이 다 물, 그 우물에서 물을 아침 새벽 이런 시간에 가져가고 한낮 뜨거운 시간에 가져갈 수밖에 없었어요. 왜냐? 유대인들이 멸시하고 천대받고 욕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은 좋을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이 지나가는 사마리아인이 유대인을 보고 어떻게 하죠? 죽이지 않고 도와줘요. 가지고 있던 기름과 포도주를 가지고 그 상처를 발라주고 자신의 짐승에 태워서 여관에 데려가서 여관 주인에게 잘 돌봐달라고 부탁을 합니다. 왜 이게 가능할까요? 혹시 아는 친구 있을까요? 희찬이 대답해 주세요. 자, 삼촌도 부끄러워요. 자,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이 세 사람 중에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은 누구이냐고 물어보세요. 그러자 율법학자가 어쩔 수 없이 대답하죠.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. 그러니 예수님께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해라 라고 말씀하죠. 이게 말씀이 조금 쉽잖아요. 근데 이 하라가 되게 어려워요. 그 전인철 목사님이 삼촌한테 한 칠 년 넘게 잔소리하는 게 있어요. 하면 되고 안 하면 안 된다. 네, 되게 명확해요. 네, 자, 잔소리가 아니고 좋은 말씀이에요. 좋은 말씀. 아, 죄송합니다. 어, 또 자꾸 속마음이 자꾸. 네. <laughs> 잔소리가 <laughs> 잔소리. 죄송합니다. 네. <clears throat> 그 제사장과 레위인은 율법의 계명이 전부이기 때문에 그것을 지킬 수밖에 없었고 그것이 사명이었고 그것이 올바르다고 느꼈어요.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계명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고 사람에게 사-, 사랑을 베푸는 자비와 긍휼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이 뭐냐? 하면 되고 안 하면 안 된다. 긍휼과 사랑과 자비의 마음으로 여러분의 새 학기를 시작하셨으면 좋겠고, 선생님을 만날 때, 친구들을 대할 때 그런 마음으로 잘생겼든지 못생겼든지, 키가 크든지 키가 작든지, 코를 파든지 안 파든지 여러분이 사랑과 자비의 마음으로 서로 돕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끝!